300만 원을 갈취하려는 차주인.
닥치고 변명하지 마. 300만 원 없으면 못 가.
창문이 반쯤 열려 있어서 도둑 들까봐 지켜드리려 했어요.
웃기시네. 착한 척은. 내가 이런 수작 처음 보냐?
형님 제발 봐주세요. 아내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치료비도 겨우 모으고 있는 처지예요. 빨리 가봐야 해요.
내 마누라가 병원이든 무덤이든 나랑 무슨 상관인데? 오늘 돈 안 주면 여기서 못 가?
그때 지나가던 남자가 끼어드는데
야, 넌 또 뭐야?
뭔가 잘못 알고 있으시네요. 이 차 시세로 따지면 500만 원은 넘어요.
들었지? 300이 아니라 500만 원이래.
근데 이 흠집 오래된 거네요.
아니, 당신 누구 편이야? 괜히 나서는 거면 내가 대신 내주든가.
그래요.
돈을 꺼내려는 그때
잠깐만요. 저 때문에 그러실 필요 없어요.
행인은 태연하게 현금을 건네고 만족한 듯 차를 타려는 그때 충격적이게도
여기요. 거기서 내 차 긁어놓고 어딜 가려고?
누구 차? 제정신이야? 이 차가 뭔지 알기나 해? 너 같은 놈이 몸 팔아도 타이어 두 개도 못 사.
행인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데
현수야, 며칠 전에 내 차 빌려갔었지? 혹시 흑인의 뚱뚱한 사람한테 내 차 빌려준 거야?
아, 네, 맞아요. 제 친구예요.
그 친구 양심도 없네. 내 차 긁어놓고 보험 사기에 지금은 협박까지 해.
그런 줄 몰랐네요. 형님, 처리 잘해주세요. 받아야 할 건 받으셔야죠.
알고 보니 그는 진짜 차주였는데 사기꾼은 결국 500만 원을 뺏기고
500. 내 차 긁었으니 500만 원 내놔. 이 사기꾼아.
그리고
이봐요. 이 돈 가지세요.
형님이 절 도와주셨는데 어떻게 그 돈을 받아요?
가져요. 와이프 병원 치료비 모으는 중이라 했잖아요. 이걸로 치료비 보태세요.
그래도.
됐어요. 걱정 마세요. 그 500만 원은 저 인간한테 직접 받아낼 테니까요. 고마우면 그래. 좋아요 한번 눌러줘.